예, 지금부터 그 몇 회에 걸쳐 가지고 그 불교에서 말하는 생명의 실상과 윤회의 원리에 대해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어떻게 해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또 한평생 사는 것은 어떤 원리에 의해서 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다가 또 사람이 죽어지면은 어느 세계로 가가지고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느냐, 그렇지 아니하냐에 대한 말씀을 그 좀 드리려고 그 합니다. 그렇기 전에 <clears throat> 우리가 사람이 일반 사람들은 사람이 났다가 죽으면 그만 끝나는 줄로만 알고 있는 것이 우리 중생계예요. 그러나 우리 불교에서는 육체 이거는 가합니다. 본래 내가 아니고, 본래 내가 아니고 아버지, 어머님, 부모님에게 얻어가지고 내가 쓰는 이 가, 이거를 날로 믿고 알고 생활하리라고 우리는 그 일생 동안에 엄마 짓고 살게 돼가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 지은 업에 의해 가지고 육도로 전전하면서 윤회전생하는 거. 요걸 우리 불교에서는 생가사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지금부터 그 사람이 났다가 죽어지는 것은 어떻게 왜 죽어지며 또 죽어지면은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거. 그걸 말씀을 드려야 요즘 이제 우리 불교 믿는 불자들이 집에서 이제 초상이 나면은 스님들을 모셔다가 그 소위 시달림이라는 이름으로 그 염불을 모셔요. 염불을 모시는데 왜 돌아가신 분에게 그 시달림이 필요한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제 시달림 염불은 그 일반 그 엄밀하게 따지면은 그 염습할 때, 염습해가지고 입관할 때 필요한 염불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보기는 목탁을 치고 범음성으로 이렇게 이제 염불성으로 하니까 염불하는 것지만은 돌아가신 분에게 이제 법문 일러주는 거예요. 그 돌아가신 분에게 왜 법문이 필요하냐 그러면은 우리는 불교를 바로 알고 있지 못하면은 육체 이놈이 날로만 믿고 알고 생활하기 때문에 일초일각도 더 사고 싶은 것이 우리 중생들이에요.
그래서 육체에 대한 살고 싶은 집착이 또 이제 새로운 생을 살게 돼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될 적에 이제 그 육체에 대한 이미 벌써 육체를 벗어 던졌으니까 그 육체에 대한 집착을 끊어버리게 하기 위해 가지고 그 이제 참 좋은 부처님과 조사 스님들의 말씀을 일러주는 거. 그게 이제 법문 일러주는 거예요. 법문 일러주는 거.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사람이 그 죽고 나면은, 죽고 나면은 왜 임종염불이 필요하고 또 이제 장례식을 마치고 나면은 영희를 절에다가 모셔놓고 사십구 재를 모시느냐. 사십구 재는 돌아가신 분에게 어떤 작용을 하고 또 사십구 재를 다 마쳤는데도 돌아가신 지가 오래되는데도 또 천도제를 모시는데 천도제는 왜 또 돌아가신 조상님들에게 필요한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러기 전에 제일 처음에 이제 그 시다림을 할 적에 제일 먼저 하는 염불이 뭐냐 그러면은 삭발편이다 그래요. 그 스님들은 돌아가시면은 이제 염습할 적에 머리부터 먼저 깎아드리고, 그런데 세속인이 할 적에는 그 머리를 감고 씻으면 된다고 세발이라 그래요. 그 편부터 하는데 그 법문에 보면은 생존하처래요 사양하처거냐 그래놨어요. 우리가 부모로 인연하여서 이 몸 받아 태어나서 왔다고 하니 과연 어느 곳으로부터 쫓아왔으며 또 한평생 살다가 죽어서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과연 어느 곳으로 향해서 쫓아가느냐. 생야 일편은 부운기하고 사야 일편은 부면이 있더라. 그리고 우리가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빈 허공에 기류에 의해서 한 점 구름이 일듯이 아버지, 어머니, 나, 요 삼 년이 합해가지고 이 몸을 받아오는 것이고, 사야 일편은 부멸이야. 한평생 살다가 죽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빈 허공에 기류에 인해서 일었던 구름이 기류에 인해서 사라지듯이 인연에 의해서 받았던 이 몸, 인연의 흩어짐으로써 이 몸 벗어던지고 가는 것과 같더라. 분 자체가 본무실하니 뜬구름의 자체가 본래 실다움이 없었으니 생사거래도 여겨연하다. 그래서 나고 죽고 가고 오는 것도 역시 그와 같더라.
이것은 육체를 두고 이런 말씀이야. 그래서 물질 현상계에 있어 가지고는 영원이라는 것은 절대로 존재하지 아니하고 생자는 필멸하게 돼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형체가 있고 모양이 있는 것은 전부 물질입니다. 근데 어떠한 물질이 형성이 돼가지고 모양을 일으키고 있기나 간에 물질 현상계에 있어 가지고는 영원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아니하고 생자는 필멸하게 되어 있어요. 오면 가는 것이 정한 이치듯이 만나면 언젠가 헤어져야 되고 이루어진 물건은 깨어지고 떨어지게 되어 있고 난 몸뚱아리는 반드시 죽게 되어 있는 것이 물질 현상계의 원리고 철칙이다. 그래서 어떠한 물건이 이루어지는 것도 인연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이루어졌다가 인연에 의해서 흩어지는 것이 꼭 아무것도 없는 빈 허공에 기류에 인해서 일었던 구름이 기류에 인해서 흩어지는 것과 같더라. 그래요. 그래서 기류에 인해서 일었던 구름이 기류에서 흩어지고 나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뜬 구름 자체가 본래 실다움이 없는 것과 같이 나고 죽고 가고 오는 것도 역시 그와 같더라. 그러나 그 가운데 독유 일물이 상동노하니 한 물건이 있는데 항상 홀로 드러나 있으니 다면불수 어생사다 그랬어요. 다면하여 맑고도 정연하여 생을 따르지 않더라. 그래서 환해덕 다면적 일문마하라 그랬거든. 그래 영가를 한번 불러가지고 영가야, 이러한 도리를 알았느냐? 만약에 알았다면은 하탕풍류가 천지게 하여도 어? 바람이 불고 음? 불이 타고 음? 불이 천지를 막 뒤눕듯이 타고 바람이 불어 건말이 돼가지고 수화풍 삼재가 일어나가지고 이 세상을 다 태우고 깨어 없어지더라도 그 한 물건은 없어지지 아니해요. 아니하고 요요장제 백운간 하더라. 소요자재하게 흰 구름과 같이 흘림없이 놀아나더라. 그게요. 그래서 금일 영가들이 머리를 깎는 것은 단지 무명하는 것이야. 외형적으로는 물질적인 육체에 머리를 잘라버리고 깎고 또 씻고 하는 것은 뭐를 상징하는 거냐? 무명을 끊어 없애야 되는 거다. 단지 무명해. 그 우리도 무명심만 어? 다 없애버리면은 고마 그 밝은 지혜로서 나의 본래 모습을 바라봐가지고 생사윤회를 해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생사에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육체가 와도 육체가 함께 태어나지 아니하고 육체가 가도 육체와 함께 가지 않는 우리의 본래 모습, 이 자성은 항상 응?
걸림없이 소요자재한다는 걸 일렀어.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단진무명해버리면은 마음 가운데 밝지 못한 무명심만 다 잘라버리고 끊어 없애버리면은 십사 번뇌가 하유부길이요. 십사는 뭐냐? 십악을 말이에요. 십악이 뭐냐 하면은 우리는 신구의 몸과 입과 뜻을 삼업이다 그래요. 삼업으로부터 열 가지 죄를 능히 저지러 가면서 사는 것이 우리 중생계야. 그럼 그 열 가지가 뭐냐? 신삼, 몸으로는 세 가지, 살도음, 살생하고 도둑질하고 음행하고, 뜻으로는 그 또 입으로는 네 가지, 망어, 기어, 양설, 악구, 요걸 구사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의삼, 뜻으로는 세 가지, 탐진치. 그래서 요거를 신삼, 구사, 의삼 하면 그걸 십악업이다 그래요. 근데 이 십악업을 저질지 않고 능히 참으면은 그 십선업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십악만 짓지 아니하고 십선업만 행하더라도 세세생생 날 적마다 천상에 가가지고 태어나는 복은 된다 그랬거든. 그런데 그 뭐, 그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는 무명심만 끊어버려 버리면은, 어? 십악의 근본인 번뇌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부귀도 뭐 그 또 영화도 뭐 또 이제 십악도 아무 소용이 없게 돼요. 그래서 그 단진무명하며 십사번뇌가 하유부길이요. 그렇게 되면은 그 이제 참 우리 자성은 아무래도 걸림이 없는데 왜 생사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느냐 하면은 일편백운이 행국구하니 한 점 구름이 산골짜기를 가로질러 막고 있으니까 기다기소 이제 지미소리요. 그 이제 얼마나 많은 새들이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길을 잃고 헤매였던가. 그래서 이제 무명심만 없고 번뇌만 벗겨져 버리면은 아무래도 걸림이 없는데 그 번뇌는 구름에다가 비유를 했어요. 그 비유를 해가지고 구름이 갈 길을 막았어요. 그럼 그 말은 무슨 말이고, 번뇌가 우리의 갈 길을 막았기 때문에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새들이 그러면 꼴짜기로 날아들어가 집으로 가는 길을 잃어버렸어. 그와 같이 집은 어디야? 한 고향, 우리의 본래 모습, 태어나기 이전 참나의 모습, 생도 없고 사도 없고 옴도 없고 감도 없고 남도 없고 죽음도 없는, 응? 참내 자성의 이 본래 자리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왜 우리는 그 자리만 돌아가면은 그만 생사가 끊어지는데 그 자리로 돌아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왜? 한 생각 일어나면 번뇌고 한 생각 일어나면 망상인데, 번뇌와 망상을 내 생각으로 알고 생활하니라고 번뇌의 망상, 번뇌와 망상의 구름이 자성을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참나 한고향 하는 길을 가르쳐 있어서 갈 수 없더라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이제 영가들에게 일러줘요. 이게 법문이야. 영가에게. 왜? 육체는 생도 있고 사도 있고 허망한 것이니까 육체에 대한 집착을 툭 끊어버리고 툭 끊어버리고 항상 홀로 빛나고 있는 나의 자성만 바로 봐버리고 나면은 그 이제 참 번뇌와 망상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니까 그것이 가리지 아니하면은 한고향 할 수 있다는 거. 이걸 이제 일러주는 것이 그 이제 최초에 돌아가신 분에게 일러주는 영가법문, 그 일명 삭발편이라고도 하고 또 이제 일반인들에게는 세발편이다 그래요. 그게 이제 제일 첫째 법문입니다. 그 왜 법문을 일러주느냐 하면은 우리는 생사에 대한 집착 때문에, 집착 때문에 생을 받게 돼가 있어요. 그 생을 받을, 다시 새로운 생을 받을 적에는 업에 인해서 윤회전생을 하게 돼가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느냐 그러면 업무생사 윤회전생이다. 그래요. 스스로 짓는 업 때문에 윤회의 고를 벗어나지 못하고 육도문중으로 전전하면서 윤회전생하는 게 이게 생가사다. 그래서 생에 대한 집착, 육체에 대한 집착만 툭 끊어져 버리면은 일생 동안에 지은 업하고는 상관없이 이무예, 사무예, 이사무예, 사사무예로 일일이 걸림없는 자성을 증득하고 깨달으신 분들의 대자유의 대열에 동성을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수렴왕생을 한다. 그게 따를 숫자 생각염자, 내 생각 따라서 가고 싶은 세계에 마음대로 왕생할 수가 있다. 이것은 업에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뜻에 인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의무생사 수렴왕생이다. 그래. 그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 영가들에게 일러주는 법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진무명을 하지 마라. 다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두운 생각, 밝지 못하던 어두운 생각, 무명을 끊지 못하면 끝없는 미래까지 여러분의 본래 모습이나 나의 본래 모습, 여러분의 자성이나 나의 자성, 언제부터 시작이 됐느냐?
이 우주 법계가 만들어지기 이전부터 성성적적하게 존재를 했어요. 근데 그 많은 세월 동안에 왜 생사윤회를 해탈하지 못했느냐 그러면 육체에 대한 집착 때문에, 집착 때문에, 이 육체에 대한 집착 때문에 일생 동안에 육체의 앞잡이 노릇하고 육체의 종 노릇하고 이놈 즐겁더라고 행복하게 해주니라고 엄마 짓고 사는 것이 우리 중생의 생활이야. 그러다 보니 지은 바 업에 의해서 육도문중을 돌고 돌다가 다행히 전생의 무슨 복으로 무슨 복으로 받기 어려운 사람 몸 받아서 만나기 어려운 불법을 만났을 적에 내가 나의 본래 모습 자성을 바로 알아가지고 생사윤회를 해탈해야 되는데 이 말로 하는 법문 귀로 들어가지고는 절대적이지가 못해요. 그래서 영가들에게 하는 법문은 참 잘 전달이 됩니다. 왜 그러나 그만 영가들은 말로 하는 법문을 못 들어요. 왜? 들을 수 있는 몸뚱아리에 기가 없기 때문에 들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런 법문을 뜻을 새겨가지고 마음으로 일으킨 생각이 염력에 의해서 연파를 따라가지고 영가에게 생각으로 전해지면은 또 영가는 아끼고 사랑하고 집착하고 벗어 던지기 싫은 육체가 없는 공한 상태에서 생사가 불이하고 나고 죽음이 둘이 아니고 생사가 본공하고 생사가 본래 실다없지 아니하고 생사가 본무한 이치를 생각으로 받아들이면 아, 아이구나. 한순간에 생에 대한 집착이 툭 끊어져 버리면은 일생 동안에 지업업하고는 상관없이 고마 당신 뜻에 따라서 수려망생을 하기가 쉬워요. 근데 우리는 타급생리에 익혀온 이 육체의 습 때문에 법사스님들이 말로 하는 소리를 귀로 들어가지고는 절대적이지가 못돼요. 그렇기 때문에 평생을 절에 댕기고 평생을 불교 믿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나고 죽고 오고 가는 것은 입었던 옷 떨어지면 새 옷 갈아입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옷은 여러분 헌 옷이 좋아요? 새 옷이 좋아요? 새 옷 좋지? 에? 그래 헌 옷보단 새 옷 좋지? 그래 육체에 입어온 옷이지만은 영혼에 입어온 육체야. 육체 이것도 떨어져 가지고 쓸모없이 되거들라 새 옷 갈아입으라 그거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리가 허연하게 씻는 노보사님들도 여들어 계시네. 그게 뭐와 같느냐 그러면 입었던 옷이 오래되면 탈색이 돼가 물난리요.
물이 난리요. 그럼 그건 뭐냐? 떨어질 때가 다 돼간다고 옷 갈아입을 준비하라고 통보한 거하고 같아. 그 영혼의 입은 육체 이것도 이미 벌써 오래 입어가 물이 다 날리 가지고 갈아입을 때가 됐으니까 어? 옷 갈아입을 준비하라는 거야. 어? 통보한 거야. 근데 보살 뭐 물이 어지간히 다 날리 있고 어디에 쭈글쭈글 다 꾸기가 떨어져 가지고 뭐 오래 응? 입고 있어봐도 별 뭐 저거 없으니까 옷 갈아입을 준비하라 그러면 아이고 그 스님 저래 갔더니만 죽어라 크더라. 원수질라 클 거거든. 그건 왜 그러냐? 육체에 대한 집착 때문에. 그건 금생에 익힌 집착만이고 타급생내 내려오면서 익혀온 육체에 대한 집착 때문에 법문을 들어도 육체가 있을 적에는 절대적이지가 못돼요. 그러나 영가들이 이 육체를 벗어던지고 새로운 육체를 받기 전까지 공한 상태에서 생사가 불이하고 생사가 본공하고 생사가 본무한 이치를 받아들임으로써 한순간의 생에 대한 집착이 툭 끊어져 버리면은 고마 생사윤회의 굴레를 벗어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초상이 나며 스님들을 모셔다가 모셔다가 영가에게 법문 일러달라고 청해가지고 하는 것이 그게 이제 시달림이라 그러는데, 그 시달림은 그게 이제 전부 내용이 법문입니다. 법문인데 요 법문의 뜻을 알고 일러줌으로써 그 영가들이 집착을 끊기가 쉽고 내 생각이 전해지는데 모르고는 하면 안 돼. 그래서 옛날에 노스님들은 젊은 스님들한테 시달림 응? 염불을 하러 안 보내고 그래도 법력이 있고 덕 높으신 큰 스님들이 가가지고 그 눈으로는 보고 그 내용을 일, 보고 입으로는 읽으면서 생각으로는 그 뜻을 관해 줌으로써 관해 줌으로써 이 스님의 생각이 이심전심으로 염력에 의해서 염파를 타고 전해져 가지고 그 육체가 없는 공한 상태에서 생사가 불이한 이치를 받아들여 가지고 생사에 대한 집착을 끊어뿌리게 하는 것이 여기 이제 시달림인데, 시달림인데 제일 먼저 이제 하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삭발편이야. 삭발편이고 세속인들은 머리를 안 깎기 때문에 뭐 조발이라고도 하고 세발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이발한다고도 하고 안 그러면 또 이제 머리 깎는다고도 하고 그러는데 요 깎는다 그는 건 자르는 거야. 자른다 그는 건 끊어 없애는 거야. 그래 결국은 뭐를 상징하는 거냐? 무명을 끊어 없애는 것을 이제 상징한다. 그래 무명마다 끊어져 버리면은 단진무명 해뿌리면은 십사와 번뇌와 어? 십사 번뇌가 하유부기려 다시 어디 가가 붙고 일어날 수 있겠느냐, 그런 말씀이거든. 그래서 그 이제 십악업이 어디서부터 생기느냐 그러면은 번뇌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리고 우리 불교에서는 선도 악도 죄도 복도 복도 누가 만들어 가지고 설정해 놓은 것이 아니에요. 아니고 스스로 한 생각이 일어나는 순간에 이 죄와 복과 선과 악으로 갈라져요. 그 한 생각이 뭐냐? 착한 생각이 일어나는 순간이 복되는 순간이고, 못된 생각이 일어나는 순간이 죄되는 순간이야. 죄되는 순간. 이걸 꺼트려 뿌리면은 죄도 없고 복도 없고 선도 없고 악도 없어요. 그 한 생각이 일어나는 거, 요것이 선악의 원인인데, 우리 불교에서는 한 생각 일어나는 마음, 요것이 번뇌고 망상이다 그래요. 그래서 일어난 생각을 꺼트려 뿌리면은, 음? 선도 없고 악도 없어요. 그럼 죄도 없고 복도 없으니까 업이 없어. 업이 없으니까 생사가 끊어지는데, 한 생각 일어나는 걸 요 마음속으로 결정해가지고 행동에 옮겨서 실천을 하면 여기 업이 되는 거야. 이 업 때문에 우리는 윤회고를 벗어나지 못하고, 이 업이 생사의 근본이요 윤회의 원인이다. 그래서 생사의 근본이 되고 윤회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업을 짓지 아니하기 위해 가지고는 그릇된 생각을 일어나지 아니하게 되면 되는데, 그 한 생각이 일어나면 여기 번뇌고 한 생각이 일어나면 이게 망상인데, 이 무명심 때문에 일어나니까 단진무명 해뿌리면은, 어? 무명심만 다 끊어 없애뿌리면은, 응? 십악도, 어? 우리가 저질치, 저질 이유가 없고 안 저질게 되고 번뇌도 일어나지 아니하게 돼요. 그래서 번뇌를 일어나지 아니하게끔 모든 번뇌 망상을 자르는 것을 상징해가지고 머리 자르는 것도 비유를 해놔는 것이 여기 이제 제일 처음 영가에게 일러주는 요 이제 그, 음, 삭발편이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삭발편을 일러주는 그 내용을 보면 육체는 생도 있고 사도 있고 옴도 있고 감도 있고 남도 있고 감도 있지만은 육체와 함께 태어나지 아니한 우리의 본래 모습 자성은 육체와 함께 없어지지 아니하고 항상 홀로 성성적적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나의 본래 모습이고 내 자성이다. 그래서 육신은 괴멸하나 법신은 상주한다.
그러면 육신은 지수화풍 사 대 물질 요소로 이루어진 부모님에게 이 받은 몸뚱아리고, 법신은 우리의 본래 모습 자성자리. 부처님의 깨닫고 증득한 그 자리, 역대 조사님들이 보고 깨달았던 그 자리, 앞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그 자리, 응? 막 바로 바쁘면 된다는 것을 곧 일러주는 것이 요게 이제 삭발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